제목을 탐욕, 유혹, 그리고 내란 음모 이렇게 정했는데요. 신문 제목에 이런 걸 보면은 햄버거 4인 회동, 노상원이가 있던 이제 안산 햄버거 가게에서 무슨 대령하고 뭐 이렇게 모였는데, 이 노상원이는 민간인이죠. 군대에서 잘려가지고 불명예 제대해서 여성 군인을 성추행하고 겁탈하려고 했다가 그래서 잘렸는데, 그래도 욕심이 많아서 자기 인생을 망친 놈이죠. 그 모임에서 이제 내란 음모를 하면서 정모대령에게 너 여단장 시켜줄게, 너 별 달아줄게, 이런 거에 그 대령이 욕심이 생겼다. 악마의 유혹이죠. 대개 이렇게 자기가 원치 않는 정상적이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는 욕심을 부리지 말아야 되는데, 자기 혼자는 별을 달 수 있을지 모르지만 민간인이 누구 별을 달아주고 별을 떼고 하는 것이 국가의 기강에 문제가 생기겠죠. 그런 생각을 안 한단 말이에요. 자기 욕심만 채우면 돼. 자기 욕심만 채우면 돼. 국가가 뭐든 뭐 남들이야 어쨌든 저쨌든 장군을 뽑을 때는 거기에 맞는 절차가 있지 않습니까? 법과 절차를 지켜서 장군이 될 생각을 안 하고 보살의 힘으로 장군이 되려는 욕심. 이게 나라를 흔드는 기본이죠. 이번에 윤석열과 김용현이 쿠데타를 일으키는 데 있어서 그 밑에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방식이 그 사람들의 욕심을 자극을 했어요. 욕심. 그 군인들이 전부 다 보면 진급하고 싶잖아요. 별 하나 달면 두 개 달고 싶고, 둘 달면 셋 달고 싶고, 만족함이 없어, 이 사람들이. 그게 사실은 기본적인 문제야. 남들은 별도 못 달고 그만두는데 자기는 별 하나라도 달았어. 그걸로 은퇴를 하고 제대를 하고 일반인이 되면 그건 뭐 연금도 나오고 먹고 살만한데, 별 하나 달면 별 두 개 달고 싶고, 별 둘 달면 별 셋 달고 싶고, 그런 욕심이 비정상적으로 보살의 힘으로, 무속의 힘으로 개인의 욕망을 충족하려고 하면서 결국은 국가 내란이라고 하는 국가를 혼돈에 빠뜨리게 한다는 거죠. 개인의 욕심은 채웠어. 국가는 망해도 돼. 결론적으로는 그렇게 되는 거죠. 내 하나 이렇게 내가 잘 욕심을 부렸다고 해서 나라가 망하겠어? 이런 생각들을 갖기 때문에 나라가 결국 망하는 거죠. 국민 5천만 명이 전부 다 그런 식으로 살아보세요. 법이 지켜지나. 인간은 욕심을 가질 수 있다고 했어요. 남자가 자기 마음에 드는 여성을 보고 사랑하는 감정을 가질 수 있죠. 욕심이 생길 수 있죠.
그런 여자랑 결혼하고 싶죠. 예, 젊은 나이에. 그러면 정상적인 절차를 밟아서 그 여성의 그 마음을 얻으려고 해야지. 예, 안산보살처럼 강제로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거는 그러면은 안 되잖아요. 개인의 욕심은 있어요. 그거 자체가 나쁜 게 아닙니다. 그게 법과 기본 상식과 이런 거에 맞춰서 상대방의 합의를 받은 상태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예수님이 광야에서 40일 동안 단식을 하실 때 유혹을 받습니다. 예, 예수님도 유혹을 받아요. 세 가지 유혹을 받았는데 처음에는 돈이죠. 이 돌들 가지고, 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이 돌 가지고 돈으로 만들어봐, 돈. 예, 달러로 만들어봐. 그런 유혹을 했습니다. 뭐 성경에서는 빵이라고 했는데, 예, 먹는 빵이 결국은 돈이죠. 옛날에는 뭐 화폐보다는 먹는 게 중요하니까. 그리고 사람은 항상 늘 먹어야 되기 때문에 하루 세 끼 먹기 때문에 돈이 필요합니다. 빵이 곧 돈이죠. 예, 돈이 곧 빵이고 빵이 곧 돈입니다. 그러니까 야, 이거, 예, 이거 돈으로 만들어봐. 이 돌덩이 가지고 돈 만들어봐. 그런 거죠. 태극기 든 사람들 보면 전부 유튜브들, 미운만세 유튜브들 보면 전부 돈벌이죠. 진실은 없고, 하나님의 진실은 없고, 신뢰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돈벌이 전부. 그리고 자기네들이 거짓말을 하면서 자기네들이 그게 마치 애국자인 것처럼. 두 번째 유혹은 예수님한테도, 야, 네가 예수라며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뛰어내려봐. 행동으로 보여봐. 여기서 뛰어내려가지고 네가 살아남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야. 말로만 하나님의 말로만 떠들지 마. 말로만. 너 하나님의 아들 아니야. 이런, 지금 똑같이 태극기 든 사람들이 이런 유혹에 빠져 있어요. 예. 자기네가 뭔가 행동을 하면은 아주 의로움을 받았다. 맨날 말로만 하나님의 말로만 떠들지 말고 태극기 들고 말이지, 성조기 들고 이렇게 집회도 돌아다니고 그렇게 길거리 나와서 항의도 하고 그렇게 행동을 해봐. 그래야 진짜 애국자지. 말로만 떠드는 거는 애국자 아니야. 뭐 이런 거. 이게 유혹입니다. 단단히 악마의 유혹에 빠져 있는 거죠. 두 가지 다. 세 번째 유혹, 예수님에게 야, 세상을 지배할 수 있는 권력을 줄 테니까 악마인 나를 숭배해. 이게 이제 진급을 미끼로 하는 거죠. 야, 너 장군 시켜줄게. 야, 너 별 둘이야? 별 셋 만들어줄게. 이런 미끼, 출세 미끼. 요것이 지금 이런 세 가지 유혹이 지금 윤만세 충돌, 보수 쪽에서, 군대에서, 모든 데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 거죠. 신혜식 같은 경우는 자기가 유튜브 막 해가지고 윤석열을 만세해서 윤석열이 다시 대통령 자리를 가면 신혜식이도 국회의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전광훈 같은 경우는 윤만세 해가지고 집회해가지고 돈을 엄청 벌고 뭐 세계 기독청을 만들어서 기독교 목사 중에 왕이 되고 싶어하는 유혹에 가득 차 있죠. 다 악마의 유혹에 빠진 겁니다. 대한민국에 지금 보수라고 하는 자들이 유혹, 악마의 영으로 전부 물들어 있습니다. 근데 불교에서도 보면 악마의 유혹이 있습니다. 부처님이 도를 닦는데 예쁜 여자들이 다 이게 자매인데요. 악마의 세 자매인데 아주 예쁘게 해가지고 옷도 그냥 하늘하늘 속이 다 비치는 거 입고 와가지고 부처님을 유혹합니다. 부처님이 뭐라고 얘기했냐? 악마들에게. 야, 똥 들은 것들은 꺼져. 뱃속에 똥만 차가지고 꺼져. 부처님이 직접 그런 말씀을 하셨대요. 그래서 이 처녀들이 부처님의 야, 똥 찬 것들은 꺼져 이 말 듣고 오 예수님의 훌륭함에 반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됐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다 그렇게 하찮게 보는 거죠. 전부 다. 예수님도 돈 같은 거 하찮게 보고 정상적이지 않은 거에 욕심을 안 부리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 진실 이런 것만 전달하고 그리고 세상에서 국회의원 같은 거, 뭐 장군 같은 거 그런 거 될 마음이 없는 그런 사람들은 유혹을 이겨내는 거죠. LA시사 논평 같은 경우는 이런 유혹을 다 이겨내고 있는 거죠. 자, 곽종근이가 이 사람도 지금 그 자기가 진급이라는 미끼로 내가 가스라이팅 됐다. 별을 세 따라준다라는 미끼에 내가 포섭이 되어서 내란에 간 것 같다. 잘못됐다고 생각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세 차례나 삼성 장군, 별 세 개를 달아야 되는데 세 번이나 실패를 했는데 어느 날 별 세 개를 달아준다고 해서 불러서 갔습니다. 특전사 경험도 없는데 특전사령관을 <laughs> 맡은 거예요. 악마의 유혹인 거죠. 이게 옳지 않은 걸 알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윤석열이라는 작자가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증거조작 사기 탄핵하는 그 사건을 이렇게 보고서는 아, 윤석열은 저거 인간이 아니구나. 저 새끼는 악마구나. 이런 생각을 평소에 가졌어야 되죠. 이 곽종근 이분은. 그런데 이제 그런 생각이 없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별 셋을 달아준다니까 아이고 웬 떡이냐.
특전사 경험도 없는데 특전사령관을 맡아달라고? 아이고 웬 떡이냐. 그냥 뭐 시키는 대로 다 하죠. 이제 이렇게 심리가 돌아갔다는 거예요. 본인의 솔직한 고백이었습니다. 왜 특전사령관으로 보내지? 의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혹 머릿속으로 아, 나를 진급시켜줬으니까 잘 따르라는 그런 의미가 있겠구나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김용현이가 곽종근을 특전사령관으로 별 셋을 달아주는데 그 옛날에는 말이죠. 김용현이가 이제 과거 잊고 잘해보자 이랬대요. 별 달을 때, 셋 달을 때. 이 말을 왜 했냐면은 과거에 뭐가 이렇게 감정이 있었냐면은 김용현이가 곽종근을 이렇게 봐도요, 인간 취급도 안 했대요. 사람 취급도 안 했대. 뭐 저런. 그리고 무시했다는 거죠. 예, 김용현이가 보면은 사람을 잘 무시하죠. 그 국회에서도 국회의원들한테 아주 말 대답하는 거 보면은 교만하기가 이를 데가 없죠. 얘는 이제 1959년생이고 곽종근 사령관은 1968년생이니까 이제 9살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거를 평상시 인사에도 안 받는데, 인사에도. 그렇게 사람을 무시했다는 거예요. 곽종근 사령관을 평상시에. 그러더니 별을 딱 중장을 시켜주고는 잘해보자 하고 말해주고, 그리고 나서 그 뒤부터는 김용현이가 그 이제 뭐 보수 유튜브 영상을 매주 보냈다는 거죠. 매주. 거기 이제 보면은 무슨 뭐 반국가 세력, 뭐 종북 주사파 이런 거 나오는 정치 방송 유튜브를 매일 보내줬다는 거죠. 쇠뇌시키는 거죠. 써먹으려고. 그러니까 이게 김용현하고 윤석열은 예전부터 이 내란을 일으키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이렇게 사람을 포섭을 하고 미끼를 던졌고 낚았던 거죠.